더위와 함께 남가주에 찾아온 LA 카운티 페어. 100도가 넘는 무더운 날씨지만 시민들은 긴 줄을 이루며 LA 카운티 페어의 문이 열리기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LA 카운티 페어는 여러 가지 놀이기구를 비롯해 콘서트와 퍼레이드 등 다양한 프로그램과 이벤트를 선보였습니다.
뭐 애들 이렇게 노름 타는 거, ride 하는 거 좋고 오래간만에 나와서 사람 구경하니까 좋고요.
밥 먹는 게요. 제일 재밌었고요. 그리고 근데 너무 더워서요. 잘 모르겠어요.
아, animal 보는 거가 제일 재밌었어요. 핫도그 맛있었어요. 근데 컸어요.
동물농장은 어린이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장소로 어린이들은 염소와 양을 직접 손으로 만져보며 동물들과 가까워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2010년 LA 카운티 페어는 작년에 선보이지 않은 LA in Ice, 즉 얼음으로 만든 집과 공룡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주라식 플래넷도 새로 준비됐습니다.
But some of the best ones here are always at the barn. And of course, we have delicious food as always. So we are expecting a great fair. It's already kicked off and it looks already very packed here, so we're very excited. In past years, we've welcomed as much as 1.3 million visitors, and we'd love to have as many or if more.
축제하면 빼놓을 수 없는 먹거리 부스에는 칠면조다리, 핫도그, 갈비 등을 장작으로 구워 관람객의 입맛을 당깁니다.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서커스와 마술쇼, 어른들에게 인기 많은 와인 체험과 미술관도 설치됐습니다. LA 카운티 페어는 해가 저물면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해 연인들에게 멋진 데이트 장소이기도 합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즐길 수 있는 장소로 거듭나는 LA 카운티 페어는 내달 3일까지 이어집니다. 지금까지 포모나에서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